네, 안녕하세요. 공부 정서와 공부 전략을 지키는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오늘은 대화를 하면서 관계를 맺으면서 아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족들, 뭐 남편 혹은 타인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이런 말을 하면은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다. 그리고 나의 일상에서도 나의 삶에도 이 말은 나의 삶의 질을 낮출 수 있다 하는 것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같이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아이하고 대화를 하면서요, 어, 너는 왜 맨날 그렇게 숙제를 안 하니? 어, 왜 항상 그렇게 어, 할 일을 미뤄? 이렇게 말해본 적 있으시나요? 혹은 뭐 남편하고도 어, 당신은 왜 맨날 그렇게 말해? 라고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제가 말을 한 것의 공통점은요, 맨날, 항상, 네, 이런 부사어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 맨날이나 항상 같은 부사어는요, 생각보다 꽤나 공격적입니다. 음, 내가 한번 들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너는 왜 맨날 항상 그러니? 라는 말을 했을 때 나는 왜 맨날 그럴까? 하고 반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나 안 그랬는데? 잘한 적도 있었는데? 하는 방어하는 마음이 든다라는 거예요. 사실 백 퍼센트는 없죠. 잘하기도 하고 못하기도 하고 누구나 그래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잘하는 횟수가 더 많은 거고 어떤 사람은 못하는 횟수가 더 많은 거죠. 예를 들어서 숙제를 잘 안 하는 학생도 한두 번 했던 적은 있을 거예요. 아예 백 퍼센트 안 한 경우는 없을 겁니다. 그랬을 때 너는 왜 이렇게 맨날 숙제를 안 해? 라고 말을 하면은 내가 잘했던 그 숙제 한두 번 했던 거를 떠올리면서 방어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닌데? 나 한두 번 했는데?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이는 말대꾸를 하게 되죠. 아니에요. 저 몇 번 했어요. 지난번에도 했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말하고자 하는 이슈가 아니라 예의 문제로 넘어가서 너 왜 그렇게 말대꾸를 하고 그래? 어, 어른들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라는 이슈로 넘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릴 때는요, 아, 입 다물고 있으면은 이 기싸움이 곧 끝난다라는 거를 직감적으로 알기 때문에 입을 다물고 넘어가게 되어 있으나, 이제 아이가 크면서 이제 좀 생각이 자라고 사춘기가 되고 하면은 자기가 자기 의견을 또 더 강력하게 피력을 하죠. 아니라고, 나 몇 번이나 그렇게 잘했다고 말을 하면서 사이가 더 안 좋아지게 됩니다. 자, 맨날, 항상이라는 사소한 부사어가 억울함을 만들어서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말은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들이 더 많이 쓰는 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말을 사용을 해야 할까요? 예를 들어서 수업 시간에 떠드는 서윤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서윤이는요, 자주자주 떠들어요. 뭐 어쩌다가 수업을 잘 듣고 참여하는 때가 있었긴 하겠죠. 그런데 서윤이가 오늘도 떠들고 있습니다. 그런 서윤이에게 서윤아, 너는 왜 그렇게 맨날 수업 시간에 떠드니? 라고 말을 하면 서윤이는 맨날 맨날 떠든 게 아닌데 나 지난번에 언제는 잘했었는데 라는 마음이 생기면서 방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왜 수업 시간에 떠들까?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나를 공격하는 선생님이 미워질 뿐이라는 거죠. 물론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도 그렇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laughs> 좋을까요? 네, 서윤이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서윤아, 오늘따라 왜 수업 시간에 떠들어? 자, 어떤 말이 변화가 되었나요? 네, 맨날이라는 부사어가 오늘, 오늘따라 라는 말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사소한 오늘이라는 부사어지만 이 말 안에는 그 전에는 안 그랬는데 오늘은 그런다 라는 일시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다라는 의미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오늘이라는 말은 부정적인 행동을 일시적이고 부분적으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용어라는 것입니다. 아들이 장난을 심하게 치고 있을 때 어, 훈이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장난이 심해? 라고 말을 하면, 아, 나는 평소에 장난이 심한 사람이 아닌데 오늘만 그러는 거구나, 나 왜 오늘 장난이 심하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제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내일도 그러는데 매번 오늘따라 오늘이라고 말을 하면 어, 이거 어차피 신빙성 없는 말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요, 맨날 그러니? 라고 말을 매번 해봤자 역시 말을 안 들어요. 근데 오늘따라 그러니를 반복을 사람들은 내가 오늘 그러는 거구나, 예전에는 안 그랬던 거구나 라는 믿음이 전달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는 말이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를 하지 않는 아이에게 너 왜 이렇게 항상 게으르니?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건 너는 게을러서 절대 변할 수 없다라는 낙인을 찍는 것이고요. 어, 오늘따라 왜 할 일을 잘 안 하고 그래? 라는 것은 오늘은 그렇지만 내일, 내일 모레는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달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게 말은 전염이 돼요. 내가 그 말을 자주 사용하면 나와 시간을 자주 보내는 사람은 그 말을 듣고 무의식 중에 내가 한 말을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말을 자주 쓰면 학생들도요, 이 말을 하게 되고요. 제 아들도 이 말을 하게 돼요. 제가 오늘따라 왜 그래? 혹은 오늘 왜 그래? 라는 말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저희 아들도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오늘 왜 이렇게 짜증내? 엄마, 오늘 왜 이렇게 화를 내? 라고요. 물론 제가 짜증내고 화내는 거 자주 하는 엄마인데요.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저도 감동을 하게 되거든요. 아, 내가 평소에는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엄마가 아닌데 오늘따라 그러는 거구나. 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내가 오늘 조금 뭐가 안 좋나? 라고 다시 돌이켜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자꾸 해도요, 기분이 그렇게 어, 맨날이라고 말을 하는 것만큼 상하지 않고 나를 뒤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사소하지만 작지만 마법의 부사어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었거든요. 그래서 설명 양식이라는 것은요, 특별히 좋은 일이나 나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를 설명하는 방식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상담 심리학자 린다 셀리그먼은 이런 설명 양식은 어린 시절에 개발되어 평생 지속됐다고 보았거든요. 그래서 낙관적인 사람은 자기에게 생긴 나쁜 일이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좋은 일이 생기면 이것은 좀 전체적으로 영구적으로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비관적인 사람은요, 자기에게 생긴 나쁜 일이 영구적이고 전체적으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기에게 생긴 좋은 일이 부분적으로 일시적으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낙관적인 사람은 아, 이게 곧 있으면은 나아질 거야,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비관적인 사람은 나는 항상 그래, 매번 그래 왔어, 변하지 않을 거야, 내 인생은 항상 그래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아이들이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날 저희 아들이 엄마, 친구들은 나를 다 안 좋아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 안 좋아해 안에 전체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부분적으로 일시적으로 좁혀주는 설명 양식을 알려줄 필요가 있는 거죠. 뭐 직접적으로 알려준다라는 게 아니라 다 안 좋아해? 그럼 누가 안 좋아해? 왜 안 좋아해? 어떤 일이 있었어? 라고 물어보면서 어 그러면 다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누구랑만 좀 갈등이 있었던 거네, 누구랑 어, 이런 일 때문에 그러면 서로 의견이 안 맞았던 거네 라고 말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아, 나는 이 친구하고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친구들이 다 안 좋아해 막 이런 생각에 가득 차 있었다가 다시 생각을 정리해 보니까 아, 나는 이 A라는 친구랑만 갈등이 있었던 거구나, 의견만 잠깐 안 맞았을 뿐이구나 라고 생각이 좁혀지면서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잠깐 일시적으로 그랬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설명 양식을 자꾸 바꿔주면은 아이도 스스로 생각을 할 때 이제는 아, 그 사람과 있었던 일이고 이 과목에서만 있었던 일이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엄마, 나는 공부 다 못해 라고 했을 때 나는 수학에서만 약점을 갖고 있다. 어, 다른 거 이거 이거 이거는 잘한다 라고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생각을 해보고 자신의 이 사고방식을 좀 무조건 긍정적인 것도 아니라 현실적이면서도 구체적으로 바꿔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패의 원인을 너무 포괄적으로 그리고 전체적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아이는요, 쉽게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부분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그 일에는 자신 없어도 또 다른 거에서는 씩씩하게 헤쳐나갈 수 있거든요. 아이들은 이 부모와 교사로부터 설명 양식을 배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리고 영구적으로 말을 하는 것보다 부분적이고 일시적인 설명 양식을 사용해서 설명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따라 왜 그러니? 오늘따라 왜 방이 지저분하니? 오늘 무슨 일이 있니? 와 같이 오늘이라는 말을 사용을 해서요, 아이의 변화 가능성 그리고 아이에 대한 믿음을 전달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교실에서 보면은요, 아이들이 하는 말투 속에 부모님이 자주 하시는 말투가 그대로 묻어납니다. 말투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요, 내가 생각하는 방식을 드러내는 통로예요. 그래서 말투를 바꾸면 생각이 바뀝니다. 생각이 바뀌면 말투가 바뀝니다. 한번 오늘부터 사용을 해보세요. 오늘 왜 그러니? 이렇게 말이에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요, 초등 공부 정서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 책에도 들어있는데요. 여기 안에는 아이하고 사용할 수 있는 비난이나 경멸이 아닌, 그리고 너무 감정적이지 않은 다양한 레퍼토리의 대화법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여러 가지 말 중에 한 가지 말씀을 소개드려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